안녕하세요. 김예찬 목사입니다. 시월의 첫 번째 시간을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번 한 달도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두렵고 외로운 세상 속에서 주님과 믿음으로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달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에게는 일곱 살 된 딸이 한 명 있습니다. 어, 딸을 키우다 보니까 정말 많은 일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딸을 키우면서 저는 명확한 사실을 하나 깨달았습니다. 바로 저를 사랑해 주신 저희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했는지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깨달았습니다. 정말 이런데도 나를 사랑한다고? 이런데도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고? 이런데도 나를 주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다고? 라는 생각이 들어 너무나도 부끄럽기도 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포기하지 않고 양육해 주신 저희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자녀들을 사랑으로 양육하고 말씀으로 세워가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꿈의 부모님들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힘든지 직접 경험해보기 전에는 모르는 일들이 있습니다. 직접 사랑을 해보면요, 내가 지금까지 받았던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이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직접 사랑으로 섬기면 지금까지 받았던 섬김의 사랑이 얼마나 큰 희생으로 주어진 것인지를 몸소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나눌 이 호세아 말씀을 보면 절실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고 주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체험하는 선지자가 한 명 등장합니다. 바로 호세아 선지자입니다. 호세아서의 전체 내용을 보면 호세아가 어떻게 사랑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변함없는 진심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깨닫는 저와 여러분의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아는 것과는 좀 다른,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라는 의아한 생각이 들게 만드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녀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사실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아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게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맞을까? 라는 생각을 계속 되뇌이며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한참을 보다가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이 이 절 후반부에 힌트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호세아가 살던 당시의 사회가 우상숭배로 타락해 음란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하나님 없는 삶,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는 차마 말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속상한 마음을 표현하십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앞으로 우리가 나눌 호세아 말씀을 보면 정말 답답하고 속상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속상하고 답답한 모습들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느끼는 하나님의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항상 변함없이 우리에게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직관적이고 현실적이고 실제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방법들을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주님이 주인된 삶이 아니라 나를 돕는 어느 정도 도움, 서포터 정도로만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한테 필요할 때만 구하며 나아가는 연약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요, 우리의 모습 하나님께 사랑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사랑할 수도 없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데도 우리를 사랑하시나? 하나님은 이런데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속상한 마음을 우리에게 표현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탕자의 아버지와 같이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다시 주님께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고멜과 같이 우상숭배로 음란해진 모습일지라도 탕자와 같이 내 이익과 내 기쁨과 내 욕심을 따라 하나님을 떠나버렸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호세아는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얼마나 아픈 마음을 부여잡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명확하게 깨달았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포기를 모르는 사랑, 한계가 없는 사랑, 변함없는 사랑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이 호세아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 다시 주님의 자녀다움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이런데도 나를 사랑하시나? 네, 이런데도 주님은 사랑하십니다. 이런데도 나를 기억하실까? 네, 주님은 이런 모습일지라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수많은 생각의 기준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포기하지 말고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이제 다시 주님 앞에 돌아가 이제부터 주님과 함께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모습이든지 상관하지 않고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만을 기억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고 이번 시월 첫 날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깨닫고 주님과 함께 사랑하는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모습인데도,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도 변함없이 나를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주님을 사랑하고, 이제부터 주님과 함께하고, 이제부터 주님의 사랑 깨닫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 한 번 더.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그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